김지영은 올해 쉰여덟이었다. 스물셋에 결혼해 서른다섯 해를 살았다. 겉으로 보기엔 남부럽지 않은 가정, 대기업에 다니는 남편, 멀쩡히 자란 아들이 있었지만 그 속은 지옥이었다. 남편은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술로 풀고 술기운이 돌면 손찌검으로 이어졌다. 결혼 초 임신하자마자 다른 여자와 어울리던 사실을 알았을 때 이미 잘못된 선택임을 알았지만 아이 때문에 참고 또 참았다. 아들이 성장해 군대를 다녀온 뒤 미국 유학을 가겠다고 했을 때도 그녀는 묵묵히 뒷바라지를 했다. 하지만 아들이 스물다섯이 되던 해 전화 한 통으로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다.
엄마, 나 여기서 결혼하려고 해. 한국엔 안 들어가.
지영은 손에 쥔 휴대폰이 미끄러질 만큼 충격을 받았다. 평생 참고 살아온 이유가 아들이었는데 그 아들이 이제는 저 멀리 다른 세상에서 가정을 꾸린다 했다. 남편은 곧 퇴직을 앞두고 이제 편하게 살자는 말을 입에 달고 다녔다. 하지만 지영의 마음은 이미 닫혀 있었다. 이 사람과 평생 더 산다는 건 고통일 뿐이었다.
돈은 못 줘. 내가 원하면 그냥 나가. 난 상관없어.
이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 남편은 냉정했다. 그러나 지영은 담담하게 말했다.
필요 없어요. 돈은 안 받아도 돼요. 이제 그만 살아요.
친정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억 중 일억 오천으로 작은 전셋집을 얻고 홀로서기를 시작했다. 처음 한 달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눈물만 나고 억울함만 쌓였다. 하지만 더 이상 울고만 살 순 없었다.
이제 내 인생을 살아야지.
그녀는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다. 하지만 나이 오십을 넘긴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은 마트 계산대, 식당 보조, 요양보호사, 보험 설계사 같은 것뿐이었다. 그러다 동네 마트 앞에서 붙은 전단지를 보았다. 캐셔 구함. 망설임 끝에 전화를 걸었고 면접을 보러 갔다. 면접 자리에서 점장은 지영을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눈빛은 무언가 노골적이었다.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의 눈빛 같아 불쾌했지만 일자리를 포기할 순 없었다. 첫 출근 날 함께 일하는 언니들이 친절하게 알려주었다. 하루하루 배워가며 적응해 갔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점장이 회식을 하자고 제안했다.
오늘 저녁은 지영 씨 환영해야죠.
말은 환영회였지만 지영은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다. 쉬는 시간 계산대 옆에서 일하는 네 살 어린 동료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다.
언니 회식 때 점장님 조심하세요.
왜?
언니 못 느꼈어요? 눈빛이 이상하잖아요. 점장님 원래 여자 킬러예요. 여기 일하는 사람들 거의 다.
지영은 기가 막혔다.
어머, 어떻게 그래?
동료는 심각한 얼굴로 속삭였다.
다들 알면서 말 안 해요. 언니가 워낙 예쁘니까 점장님 눈에 들어온 거죠.
그날 저녁 회식 자리. 예상대로 점장은 당연하다는 듯 지영 옆자리에 앉았다.
지영 씨, 술 한 잔 받아요.
저 술 못 마셔요.
그럼 음료수라도.
지영은 억지로 웃으며 잔을 들었지만 속이 불편했다. 화장실을 핑계로 잠시 자리를 비웠다. 그때 정육 코너에서 일하는 김 부장이 다가왔다. 믹스커피 한 잔을 내밀며 말했다.
힘드시죠?
네, 조금 피곤하네요.
먼저 들어가세요. 제가 점장님께 얘기할게요.
그의 따뜻한 배려에 지영은 고개 숙여 인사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오랜만에 나를 보호해주는 남자의 기운을 느꼈다. 다음 날 점장은 대놓고 불친절했다. 작은 실수도 크게 나무랐고 사소한 일에 짜증을 냈다. 이유를 알 수 없어 답답했는데 옆자리 동료가 귀띔해줬다.
언니 어제 언니 먼저 들어가고 나서 정육부장님이 점장한테 지영씨는 내가 지킨다고 선전포고했대요.
지영은 당황했다.
아니, 난 관심도 없는데.
부장님 다른 사람들 다 들이대도 눈길도 안 주던 분이었는데 언니한테는 다르더라고요.
지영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이상하게 김 부장이 자꾸 눈에 밟혔다. 휴게실에서 마주칠 때마다 부드러운 눈빛, 조심스러운 태도가 마음을 흔들었다. 하루는 휴게 시간에 둘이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눴다.
일 힘들지 않으세요?
네, 조금요. 평생 일 안 해봐서요.
손만 봐도 알 수 있어요. 편하게만 사셨죠?
아니에요. 남편 바람기랑 폭력 때문에 결국 이혼했어요.
김 부장은 잠시 망설이다 조용히 말했다.
저는 사 년 전에 아내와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었습니다.
지영은 숨이 막혔다. 무심코 던진 말이 상처를 건드린 것 같아 눈물이 솟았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그의 손을 잡았다.
죄송해요.
김 부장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괜찮습니다. 휴게 시간 끝났네요. 먼저 들어가세요.
그날 밤 지영은 괜히 마음이 무거웠다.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감정이 차올랐다. 그건 동정이 아니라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낯선 설렘이었다. 마트에서 일한 지 이 주가 지나자 지영은 어느 정도 계산대 일에 익숙해졌다. 고객이 몰릴 때 정신이 없기도 했지만 그 바쁨 속에서 오히려 잡생각이 줄어드는 것 같아 마음이 편했다. 그러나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점장은 사소한 실수에도 예민하게 반응했다.
지영 씨, 영수증 똑바로 줘야지. 이런 기본도 못해요?
그의 날선 말투에 지영은 입술을 깨물었다. 일부러 더 까다롭게 구는 게 분명했다. 점장의 압박이 거세질수록 지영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김 부장에게 머물렀다. 그는 묵묵히 정육 코너에서 고기를 썰다가도 지영이 힘들어 보이면 슬쩍 눈길을 주었다. 그 따뜻한 시선이 지영을 버티게 했다. 하루는 점심시간 지영이 도시락을 챙겨두다 문득 생각이 났다. 괜히 마음이 끌려 도시락을 두 개 준비했다. 김 부장에게 건네자 그는 놀란 듯 웃었다.
제 도시락까지 준비하신 거예요?
그냥 혼자 드시기 외로우실 것 같아서요.
고맙습니다. 누가 이렇게 챙겨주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그의 웃음은 담담했지만 오래 지켜온 외로움이 묻어나 있었다. 지영은 괜히 가슴이 저릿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점심시간마다 함께 앉았다. 김 부장은 과묵했지만 필요한 말은 따뜻하게 건넸다.
지영 씨, 손이 참 곱네요. 평생 일 안 하고 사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 마음이 늘 고달팠어요. 남편 폭력에 바람에 결국 이혼했죠.
순간 분위기가 무거워졌다. 지영은 말이 지나쳤나 싶어 눈치를 봤다. 그러나 김 부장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살면서 누구나 상처는 있죠. 저도 있으니까요.
전에 말씀하신 사고 말씀이시죠?
김 부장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다.
내 아내와 아들 단번에 떠났죠. 그때 저도 같이 죽고 싶었습니다.
지영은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아 손등을 조심스레 잡았다.
죄송해요. 괜히 여쭤봤네요.
아니에요. 이상하게 지영 씨한테는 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간 지영의 눈가가 젖었다.
그의 진심이 전해져서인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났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남편에게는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위로가 스며들었다. 그날 이후 지영은 자신도 모르게 김 부장을 기다렸다. 점심시간이면 그의 자리부터 찾았고 휴게실에서도 눈길이 닿으면 묘하게 긴장됐다. 오십을 넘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다. 그러나 점장은 그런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지영 씨, 오늘도 정육부장이랑 밥 먹었네. 일은 똑바로 하고 있는 거야?
그의 말투에는 날선 질투가 서려 있었다. 지영은 모른 척 웃으며 넘겼지만 불쾌함은 깊어졌다. 동료들도 수군거렸다.
역시 점장님 눈에 들더니 이제 부장님까지? 언니 대단하다.
뭐래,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말은 그렇게 했지만 가슴은 두근거렸다. 며칠 뒤 김 부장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이번 주 쉬는 날 뭐 하세요?
밀린 빨래나 청소나 하죠. 혼자 있으니 할 일이 늘어났네요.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혹시 같이 바다 보러 가실래요? 집에만 계시면 답답하실 테니까.
지영은 순간 망설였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진지했다. 부담스럽지 않게 조심스러운 제안이었다.
제가 타는 차는 냉동탑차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지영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차가 무슨 상관이에요. 전 그냥 바다가 좋아요.
약속한 날 아침, 김 부장은 집 앞으로 직접 찾아왔다. 함께 휴게소에서 간단히 아침을 먹고 바다로 향했다. 바닷바람이 얼굴에 스칠 때 지영은 문득 가슴이 뻥 뚫리는 듯했다. 오랜 세월 억눌린 고통이 파도에 씻겨나가는 것 같았다. 그날 지영은 처음으로 남편과 달리 여자를 존중해주는 남자의 모습을 보았다. 김 부장은 차에서 내릴 때마다 문을 열어주었고 지영이 바닷가 모래에 발을 담그자 조심스레 손을 잡아주었다. 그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지영의 마음을 흔들었다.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지영은 그를 붙잡고 말했다.
들어오셔서 차라도 한잔하고 가세요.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 단둘이 있는 집, 따뜻한 커피향, 그리고 오래 눌러온 고독이 서로를 끌어당겼다. 김 부장이 조용히 물었다.
지영 씨, 혼자 외롭지 않으세요?
지영은 대답 대신 그의 눈을 바라봤다. 그 시선에 이끌려 그의 손길이 다가왔다. 그녀는 도망치지 않았다.
오히려 몸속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봉인해두었던 갈망이 터져나왔다. 뜨겁게 맞닿은 입술. 처음엔 망설임이 있었지만 곧 두 사람의 호흡은 거칠어졌다. 지영은 오래전 잊고 살았던 여자의 본능이 되살아나는 걸 느꼈다.
안 돼요. 이러면 안 되는데.
목소리는 떨렸지만 손끝은 이미 그를 붙잡고 있었다. 김 부장은 그녀를 살며시 소파에 눕혔다. 남편에게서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조심스러운 배려와 동시에 남자로서의 뜨거움이 전해졌다. 지영은 숨을 몰아쉬며 속으로 되뇌었다.
이건 잘못된 거야. 그런데 왜 이렇게 떨리지?
옷깃이 흘러내리고 그의 손길이 목선을 타고 내려왔다. 남편의 거친 폭력에만 익숙했던 그녀에게 이런 부드럽고 동시에 강렬한 터치는 전혀 다른 세계였다. 순간 지영은 눈을 질끈 감고 그를 끌어안았다.
제발 오늘 밤만은 아무 생각하지 말아요.
그녀의 속삭임은 곧 허락이었고 두 사람은 더 이상 거슬릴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다. 그날 밤 지영은 자신이 다시 여자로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꼈다. 남편과의 관계에서는 단 한 번도 맛보지 못한 감각. 김 부장은 그녀의 떨림을 끝까지 지켜주었고 지영은 처음으로 사랑받는 여자라는 것을 실감했다. 땀에 젖은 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지영은 속으로 울먹였다.
내가 왜 이제야 이런 사랑을 알게 된 걸까?
그러나 동시에 밀려드는 죄책감이 그녀의 가슴을 짓눌렀다. 아들은 미국에서 새 삶을 살고 있고 남편과는 이미 남처럼 지냈다. 하지만 아직 완전히 끊어낸 것은 아니었다. 그녀는 그를 끌어안은 채로 눈을 감았다. 심장이 요동쳤고 몸은 뜨거웠지만 머릿속 어딘가에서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었다. 넘지 말아야 할 선. 그 선을 넘어선 순간 지영의 삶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 밤새도록 이어진 격정의 순간 후 지영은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새벽빛에 눈을 떴다. 몸은 나른했지만 가슴은 무겁게 눌려 있었다. 옆에서 깊은 숨을 몰아쉬는 김 부장의 얼굴을 바라보니 또다시 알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다. 설렘, 죄책감, 그리고 두려움. 그녀는 이불을 끌어올려 몸을 감쌌다.
오랜 세월 동안 남편의 폭력과 무관심 속에서 자신은 이미 여자로서 죽은 줄 알았다. 하지만 어젯밤 그녀는 다시 태어났다. 그 순간 김 부장이 눈을 떴다.
지영 씨 괜찮으세요?
저음의 목소리에 지영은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네, 근데 이게 맞는 걸까요? 저도 알아요. 우리 둘 다 돌아가기 힘든 길을 넘어버린 거. 전 그냥 너무 오래 외로웠어요.
말을 이어가던 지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김 부장은 그녀를 끌어안았다.
저도 똑같습니다. 혼자라는 게 너무 길었어요.
낮의 공기, 달라진 시선. 그날 이후 마트에서 마주하는 공기가 달라졌다. 점장과 다른 직원들의 시선이 신경 쓰였고 특히 점장의 눈빛은 노골적으로 차가워졌다. 그가 이유 없는 심부름을 시키거나 일부러 큰 소리로 핀잔을 줄 때마다 지영의 심장은 조여왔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김 부장의 시선이 그녀를 붙들었다. 휴게실에서 잠깐 스칠 때, 그의 손끝이 살짝 닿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은 이미 불타고 있었다. 다시 찾아온 밤. 며칠 뒤 쉬는 날이 겹쳤다. 김 부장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집 앞에 서 있었다.
잠깐 괜찮으세요?
지영은 말없이 그를 안으로 들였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더는 망설이지 않았다. 서로의 갈망이 겹쳐질수록 그동안 닫아놓았던 욕망이 거세게 밀려왔다. 남편과의 관계가 그저 의무였다면 지금은 달랐다. 지영은 스스로도 놀랄 만큼 솔직해졌다. 그의 손길 하나에도 몸이 떨렸고 그를 원한다는 신호가 온몸에서 드러났다.
이런 나 처음이에요.
숨결 사이로 터져나온 고백에 김 부장은 그녀를 더욱 강하게 끌어안았다. 밀려드는 죄책감. 하지만 뜨거운 순간이 끝난 뒤 지영은 다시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부장님, 우리 정말 괜찮을까요?
무슨 말씀이세요?
점장님 눈빛, 다른 직원들 소문. 언젠간 다 알게 되지 않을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짙게 깔려 있었다. 김 부장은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지영 씨, 이제 숨지 말아요. 저도 더는 숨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은 달콤했지만 지영의 마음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사회적 시선, 아직 법적으로 남편과 완전히 정리되지 않은 관계, 그리고 유부녀라는 굴레. 모든 게 그녀를 올감했다. 점장의 위협. 며칠 뒤 점장이 지영을 사무실로 불렀다.
지영 씨, 요즘 김 부장이랑 친하던데?
그의 음성은 낮고 눈빛은 노골적인 의심으로 가득했다.
아니에요. 그냥 동료일 뿐이에요.
동료? 내 눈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점장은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그녀를 위아래로 훑었다.
내가 기회 줄 테니 잘 생각해봐요. 괜히 김 부장한테 휘둘리지 말고.
그 말은 분명 협박이었다. 지영은 온몸이 굳어버렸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두려움에 떨었다. 욕망과 두려움의 교차. 그날 밤 김 부장이 집 앞에 나타났다.
지영 씨, 무슨 일 있어요? 얼굴이 안 좋아 보입니다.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지영은 결국 눈물을 터뜨렸다.
점장이 우리 의심해요. 나 무서워요.
걱정 마세요. 지영 씨 혼자 두지 않을 겁니다.
김 부장의 품에 안긴 순간 두려움은 점차 사라지고 다시 뜨거운 욕망이 차올랐다. 그녀는 더 이상 그를 거부할 수 없었다. 어쩌면 위험을 무릅쓰더라도 이 사랑을 선택해야 한다는 생각이 점점 강해지고 있었다. 그날 새벽 지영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침대 가장자리에 앉았다. 창밖으로 희미한 빛이 번지고 옆에는 깊은 잠에 빠진 김 부장이 있었다. 지영은 자신의 손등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그녀의 가슴 속에서 욕망과 두려움은 끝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었다. 며칠 전 바닷가 여행 이후 지영의 마음속에는 끝없는 설렘과 동시에 깊은 불안이 자리 잡았다. 김 부장은 여전히 다정했고 섬세하게 지영의 마음을 살폈다. 하지만 그만큼 현실의 무게가 그녀를 짓눌렀다. 점장의 감시, 동료들의 시선, 남편과 아들에 대한 책임, 그리고 자신의 나이에 맞지 않는 금단의 관계 모든 것이 그녀를 끊임없이 흔들었다. 마트에서 마주치는 순간 점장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요즘 김 부장이랑 친하던데 너무 오래 그런 사이로 보이면 문제될 수 있어요.
그 말은 경고였지만 지영은 마음속으로 이미 김 부장에게 깊이 빠져 있었다. 하지만 마음과 현실 사이의 균형은 점점 무너져갔다. 불안을 이겨내는 선택. 지영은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다. 거울 속 자신은 이제 더 이상 예전의 지영이 아니었다. 오랜 세월 폭력과 무관심 속에서 굳어있던 감정은 사라지고 새로운 감각과 욕망이 깃들어 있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이제 더는 숨지 않겠어. 내 마음대로 선택할 거야.
그날 저녁 김 부장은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지영 씨, 오늘은 얘기 좀 할까요?
지영은 망설임 없이 그를 안으로 들였다. 그녀의 눈빛에는 결심과 설렘, 긴장과 욕망이 뒤섞여 있었다. 욕망과 사랑의 절정. 두 사람은 조심스레 서로에게 다가섰다. 이번에는 더는 금단의 설렘만이 아니었다. 서로를 향한 절실함과 사랑이 겹쳐져 그 어느 때보다 진솔하게 감정을 나누었다. 지영은 남편과의 관계에서 느껴본 적 없는 진짜 사랑받는 여자의 감각을 경험했다. 김 부장의 손길 하나하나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흔들었다. 그녀는 자신이 살아있음을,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체감했다. 하지만 동시에 현실은 여전히 그녀를 압박했다.
이런 선택, 정말 옳은 걸까?
마음 한쪽에는 늘 죄책감이 따라다녔다. 새로운 결단. 며칠 후 지영은 결심했다. 남편과의 관계는 끝났고 아들은 이미 미국에서 독립했다. 남은 것은 오직 그녀의 선택과 책임뿐이었다. 김 부장과의 관계는 위험하지만 그 속에서만 그녀는 자신을 느낄 수 있었다. 지영은 김 부장을 불러 조용히 말했다.
우리 서로에게 솔직해지자. 더 이상 숨기지 말고 함께 살아볼래요.
김 부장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지영 씨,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감당할 수 있어요. 이제는 우리 둘만의 길을 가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과거의 상처와 현실의 부담을 잠시 내려놓고 서로에게만 집중했다. 욕망과 사랑이 교차하는 시간 속에서 지영은 마음속 깊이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느꼈다. 며칠 후 지영은 출근길에 잠시 걸음을 멈추었다. 마트 앞을 지나며 점장의 시선, 동료들의 시선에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스스로 선택한 삶의 주인공임을 느꼈다. 김 부장이 기다리는 곳으로 향하며 지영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제 나는 나를 위해 내 마음을 따라 살아갈 거야.
서로의 손을 맞잡고 걷는 그 길 위에서 금단의 설렘은 사랑과 결단으로 바뀌었다. 지영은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진정으로 느끼며 새로운 시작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뎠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